스파이시 로제. 스파게티 면을 스매시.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8분에서 10분 정도 먹어보면서 파악하시면 됩니다. 베이컨, 자, 이게 썰어줍니다. 새우도 뭐 칼집 살짝씩 내줘요. 이제 재료들을 볶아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올리브 오일을 스매시, 다진 마늘, 베이컨, 약한 불로 해주세요. 새우, 청양고추, 시중에 팔고 있는 로제 섞어주시면 됩니다. 후추, 면을 넣어주세요. 양이 많아 보이는데 맞아요, 양이 많아요. 많이 먹을 거라서요. 자, 이제 덜어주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치즈, 터치, 파슬리, 스파이시 로제.